오늘 한국 대표팀 아주 중요한 경기입니다. 수원 운동장에서 한국 대표팀은 요르단과 경기에서 이겼을 경우에는 일 위를 고수하지만 만약 지게 되면 골 득실차를 따지는 복잡한 셈법이 필요한 상황으로 몰리게 됩니다. 만약 오늘 경기에서 예상치 못한 결과를 낳게 되면 한국 대표팀은 예선전 내내 대표팀 전체적인 틀이 흔들릴 수 있는 그런 위기의 상황으로 내몰릴 수가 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이라크, 요르단과 승점 계산을 하면서 마지막까지 피말리는 월드컵 최종 예선전을 치러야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도 내몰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황인범 선수의 활약 정도가, 오늘 황인범 선수의 활약이 대단히 주목을 받는 경기가 될 겁니다. 페널티킥이 아닙니다. 약간 헐리우드 액션. 주심으로서는 손흥민 선수의 움직임이 페널티킥을 유도하기 위한 헐리우드 액션으로 판단을 했죠. 어, 파울을 얻지 못했습니다만 손흥민 선수의 가는 패스의 줄기는 상당히 돋보였어요. 줄기, 그리고 방향성, 그리고 정확성, 모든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 황인범, 이재성, 황희찬, 빅버드 스타디움 입체 여지 없이 꽉 들어찼습니다. 오늘 중계방송을 하는 제가 앉은 자리는 제가 늘 방송할 때 앉았던 본부석 맞은편에 A석에 지금 앉아 있습니다. 그라운드와는 거리가 한 오십 미터, 육십 미터 정도 되는 위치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의 움직임을 상세히 살필 수가 있고요. 축구 팬들이 걱정하는 잔디 상태는 지난번 오만 경기 때와 비교해서 상당히 그라운드 컨디션이 좋은 그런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 초반보다는 요르단 선수가 수비를 전방으로 밀고 나오는 그런 전술의 변화가 있어요. 이태석 선수, 황희찬 안쪽으로 또 접어놓고 이태석 움직이는 쪽으로 주질 못하고요. 일 대 찬스인데요. 아, 상대 다리에 맞고 볼이 튕겼어요. 설영우 선수가 오른쪽으로 침투해서 프리킥을 얻는 상황이고요.
골라인으로부터 약 십육 미터 앞쪽이고요. 페널티 area 전방에 있는 선 라인이니까요. 페널티 area가 골라인으로부터 십육 점 오 미터거든요. 코너 쪽에서 십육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위치에서 자, 골키퍼와 수비 지역 뒤쪽으로 휘어 들어오는 킥이 좋습니다. 휘어 들어갑니다. 아, 완벽하게 만들어주는 찬스였는데요. 슈팅이 아쉽습니다. 중앙 쪽에 있는 센터백의 공격에 가담을 해서 결정적인 찬스를 맞았어요. 권경원 선수가 찬스를 만들어줬었고요. 상대가 상당히 전진 수비라는 그런 모습이고요. 지금 전반 이십칠 분 지나고 있는데요. 한국 대표팀은 요르단 경기와 비교한다면 출발이 상당히 좋았죠. 어, 경기 초반에 한국 대표팀의 패스워크가 살아났고요. 특히 손흥민 선수를 최전방에 포진을 시켰고 황인범 선수를 게임 메이킹을 시키는 그런 전술적인 키포인트로 어, 활약을 했는데요. 어, 그 부분도 주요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손흥민 선수의 코너킥이 이은 이재성 선수의 첫 골이 오늘 경기를 안정적으로 끌고 가는데 큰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십일 번 아잔 알아이 선수, 스트라이커로 보는 one 스트라이커거든요. 아, 한국 대표팀 경기 좋은 흐름이 꺾일 수 있는 그런 위기 상황으로 몰립니다. 요르단 선수들의 공격적인 능력은 한국 선수들과 비교해서 전혀 떨어지지 않는 그런 날카로움을 갖고 있거든요. 왼발로 휘어찬 것을 골키퍼가 펀칭을 했습니다만 골문전에 있는 마무드 알마르디 선수가 동점골을 터뜨렸습니다. 전반전 삼십일 분 오른쪽에서 코너킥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킥을 하겠고요. 한국의 중앙 수비를 보는 장신의 조유민, 권경원 선수까지 공격에 가담했어요. 돌아 나옵니다. 오늘 한국 대표팀은 코너킥 때마다 조유민, 권경원 선수의 공격에 가담해서 재미를 상당히 보고 있는데요. 자, 위기입니다. 한국 대표팀. 코너킥을 내주네요. 발 빠른 알타마리 선수. 알타마리 선수는 상당히 스피드와 그리고 무게중심이 낮기 때문에 측면 쪽에서 돌파할 때 한국 수비로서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공격수입니다. 오! 실점할 뻔했어요. 한국 대표팀. 가까운 쪽 포스트. 지금 공격수들이 킥을 할 때 네다섯 명이 뭉쳐서 지금 문전 쪽으로 쇄도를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수비수들이 자기의 마크맨을 놓치는 그런 위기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페널티 area 선상에서 요르단의 공격수 다섯 명이 뭉쳐 있거든요. 한국의 수비수는 세 명, 그리고 손흥민 선수까지 포함해서 네 명의 수비수가 있는데요. 뭉쳐서 들어오니까 자신의 마크맨을 놓칠 수 있어요. 문전 쪽으로 넣어주는 땅볼 크로스, 손흥민 선수의 패싱. 한국에서는 완벽한 골 기회를 맞았었는데요. 오늘 공격의 날카로움이 살아있습니다. 손흥민의 코너킥, 상당히 수비로서는 부담스러운 낙차 큰 커브를 그리는 오른발 in front 코너킥입니다. 좋은 기회였는데요. 황인범 선수. 대표팀 위기였어요. 지금 요르단 선수들이 중거리 슈팅 능력이 있기 때문에요. 지금 한국 대표팀이 골문전에서 볼에 대한 집중력이 있어야 됩니다. 볼이 흐르게 되면 조금 전과 같이 결정적인 슈팅의 기회를 내줄 수가 있어요. 코너 쪽으로 치다가 안쪽으로 아웃 프론트로 접고 들어오니까 상대 수비가 읽고 있어요. 자, 지연을 시켜야 됩니다. 지연. 지연시켜야 돼요. 네, 잘했어요. 풀 스피드로 드리블을 해서 돌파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 한국 대표팀은 왼쪽보다 오른쪽에서 공격을 풀어나가는 것이 다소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이동경, 어, 황인범 선수가 중앙 쪽으로 쏠려서 볼의 패스 방향을 잡아주고 있는데요. 오른쪽도 좀 활기차게 해서 상대 수비의 폭을 좀 넓혀놓는 그런 지능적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황희찬 오른쪽으로 갔고요. 그렇죠. 월 패스 좋습니다. 지금처럼 좌우측으로 공격이 균형감을 가져야 상대 수비는 벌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밑에서 지난번 오만전 경기보다는 상당히 경기를 안정적으로 잘합니다. 자, 역습 조심해야 돼요. 아유, 큰일 날 뻔했어요. 주심이 막아줬어요. 자신이 볼을 맞았기 때문에 경기를 중단시키고 공격권을 요르단에게 손으로 던져주는 플레이로 재개를 할 겁니다. 주심의 볼이 안 맞았으면 한국 대표팀이 실점당할 수 있었던 아주 위험한 상황이 될 뻔했어요. 주심이 도와줬습니다. 밀고 올라옵니다. 저렇게 되면 한국 수비수들은 줄 곳이 없어요. 상당히 정신적으로 압박을 받으면 지금같이 패스미스가 나오게 됩니다. 한국도 이제 밀고 올라가죠. 양팀이 간격이 사십 미터 정도로 유지가 되는데요. 역시 요르단 밀고 올라오죠. 다시 오른쪽으로 전환시켜서 상대 수비들을 많이 뛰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공격 방향을 선택한 황인범, 측면 쪽으로 인터셉트 좋았어요. 아, 패스미스가 나오네요.
전반 초반보다는 양팀의 경기 속도가 상당히 빨라졌습니다. 볼의 속도, 그리고 몸의 충돌, 상당히 몸동작이 빨라진 흐름인데요. 자, 다시 안쪽으로. 자, 휘슬 불 때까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아, 좋았는데요. 황희찬 선수. 골라인 끝까지 드리블하면서 찬스를 만드는 cutback 시켜주는 그런 패스였습니다. 한국 대표팀 코너킥에서 상당히 재미를 보고 있어요. 최후방에 있는 조유민, 권경원 선수가 신체적인 신장에서 우위를 보이고 있어서 상대로서는 상당히 부담을 가질 겁니다. 아, 아쉽네요. 지금 두 명의 센터백 선수에게 시선이 집중됐을 때 far post 쪽으로 길게 오픈을 시키는 손흥민의 선택이었습니다. 전반전은 상당히 초반에 출발이 좋았죠. 오만이 자신들의 페널티 area 박스로 그 후퇴를 하는 그 상황에서 한국 대표팀은 황희찬 선수의 왼쪽 공격이 날카로웠고요. 어, 황희찬 선수의 날카로움은 황인범 선수의 미드필드에서의 공격 방향 선택이 좋았다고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어, 한국 대표팀은 어, 특히 그 미드필드에서의 안정적인 볼 피딩이 이루어지면서 어, 공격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었던 동인이다. 어, 단 한 가지는 어, 오른쪽에 이동경 선수가 스타팅 멤버로 출전했습니다만 왼쪽보다는 공격에 대한 밸런스가 어, 무너졌던 것이 아쉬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후반전에 이동경 선수가 빠졌어요. 어, 벤치에서도 아마 제가 분석한 어, 그러한 평가의 기준에 의해서 어, 교체를 한 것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어, 전반전의 심판의 그 판정, 어, 뭐 크게 그 우리에게 불리하게 봤다라고 볼 수는 없죠. 어, 상당히 심판이 많이 뛰는 그 어, 형태의 심판이고요. 자, 전반보다는 좀 자, 어, 잘게 쓸어가는 어, 패스를 바탕으로 해서 후반전에 출발하네요. 선수를 계산한 크로스였는데요. 문전세자고 있는 이재성 선수에게 맞춰주려고 했습니다만 어, 수비에 끊겼습니다. 코너킥이에요. 한국 대표팀은 이동경 선수가 나가고 양민혁 선수가 교체 투입됐습니다. 운동장에는 소매된 데시벨이 십을 넘는 응원의 힘찬 소리입니다. 자, 역습 신경 써야 됩니다.
와, 무섭다, 무서워.
요르단의 공격수들은 일 대일 싸움에는 상당히 강합니다. 풀 스피드로 골문 쪽으로 드리블하면서 몸싸움에도 능한 그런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역습에 한국 대표팀이 신경을 써야 됩니다. 참 이것도 볼을 잘 잡아놨는데요. 어? 어, 힘이 <laughs> 저놈들. 어, 후반전 코너킥을 지금 얻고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 이 코너킥을 할 때는 한국 공격수들이 어떻게 위치하는지를 잘 봐야 됩니다. 아크 쪽에 지금 한국 선수들이 네 명, 다섯 명이 모여 있어요. 무빙하면서 잘 끊었어요, 한국팀. 요르단의 역습은 상당히 위협적입니다. 풀 스피드로 뛰면서 볼을 드리블링하는 능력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황희찬 선수와 상대 수비와 엉켜 넘어지는 상황이었었는데요. 자, 찬스입니다. 역습이에요. 아, 송독 같은 황인범 선수의 패스였는데요. 아, 좋은 패스입니다. 자, 이제 한국팀 조심해야 돼요. 상대가 라인을 지금 맞춰서 밀고 나가고 있기 때문에요. 이럴 때는 미드필더가 전방에 있는 공격수와 위치를 바꾸면서 스루 패스를 넣게 되면 상당히 날카로운 공격으로 연결시킬 수 있어요. 만들어서 해도 좋을 뻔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교체로 들어오면 아무래도 경기의 흐름에 대한 것이 빨리 적응을 해야 되죠. 볼이 높게 솟구치면 한국의 동료 선수가 머리에 맞더라도 볼의 속도는 떨구기 때문에요. 떨어지기 때문에 날카로움이 아무래도 상대 수비에게는 부담을 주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공간을 만드는, 그렇죠. 골라인으로부터 약 이십육 미터 정도 되는 위치입니다. 아주 좋은 위치죠. 충분히 직접 슈팅하여도 골을 얻을 수 있는 위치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볼을 잡고 있는데요. 일단 상대 벽의 위치 그리고 골키퍼 위치를 보고 킥하는 궤적을 계산하게 될 텐데요. 자, 땅볼 슈팅을 의식을 해서 요르단은 벽을 쌓고 뒤쪽에 한 선수가 앉아있죠. 이십일 번의 아메르 선수, 미드필더로 보는 선수거든요. 손흥민 선수가 슈팅을 할 때 볼을 휘어차는 것이 아니라 그라운드 볼에 대한 것을 의식한 수비 방법이죠. 자, 손흥민 선수의 휘어차는
왼쪽, 왼쪽, 왼쪽. 아.
커브를 크게 그리려면 볼의 밑부분을 차는 경우가 있는데요. 발목에 힘이 들어갔어요. 아, 완전히 결정적인 단독 찬스를 갈 수 있었는데요. 황희찬 선수.
뭐 상대이긴 합니다만 요르단의 수비수들이 노련합니다. 그 패스선을 분절한다고 그러죠. 부러뜨린다는 표현인데요. 황희찬 선수가 치고 뛰는 것을 이미 예측을 하고 있었어요. 아, 짧았어요. 설영우, 지금도 야잔 선수 십일 번. 어, 지금 체구가 말이죠. 상당히 호리호리한데 상당히 지능적인 선수예요. 움직이는 것이. 파울을 유도했던 것이죠.
뭐야 이거?
어, 저런 게 좋아요, 애들이.
어,
드리블링이 아주. 어, 저봐, 저봐, 너.
중앙이 뻥 뚫릴 뻔했네.
일 대일이 우리보다 훨씬 좋아. 어. 저는 왜 주심이 안 불었냐면 수비수가 볼을 보고 왔다 이거야. 예. 어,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야, 얘네 진짜 잘 흔든다.
어, 잘해, 얘들.
잘 흔들어.
경기를 얘들이 지배하는데 뭐. 좋았는데. 황희찬. 페이크 동작에 의한 황희찬 선수 좋았어요. 황희찬입니다. 부상 이후에 컨디션에 대한 부분에 지금 후반전에 날카로움이 떨어졌거든요.
대한민국 팀의 선수 교체가 있었습니다. 십일 번 황희찬 선수가 나오고 십육 번 양현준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오늘 한국 대표팀은 코너킥에서 상당히 재미를 보고 있어요. 한국 대표팀은 공격에 두 명의 선수를 바꿔 넣었죠. 교체된 선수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자신에게 볼이 오면 쉽게 볼터치를 해서 경기 흐름에 따라가야 되거든요. 근데 어린 선수들이다 보니까 그 흐름에 따라가지 못하니까 경기 템포가 전체적으로 팀에 악영향을 끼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전반 중반 이후에 한국 대표팀이 경기의 주도권을 잡지 못하는 것은 미드필드에서의 지금과 같은 공격의 선택, 정확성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전반전에 보였던 세밀한 미드필드의 패스워크가 살아나야 됩니다. 공격에 대한 속도가 떨어지고 있어요. 상대는 벌써 한국 선수를 다 앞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아, 또 이제 패스 미스가 나오는데요. 자, 찬스입니다. 일 대 일 에이드입니다. 아, 아, 아쉽네요. 이재성 선수 완벽하게 상대 왼쪽을 허물어서 이재성 선수에게 날카로운 크로스가 연결이 됐는데요. 머리를 스치면서 나갔어요. 설영우 선수의 공격 가담에서 특유의 날카로운 돌파가 돋보였습니다. 그런 찬스였습니다. 칠십구 분입니다. 오세훈 선수가 들어왔거든요. 오세훈 선수가 들어오면 공격에 대한 포메이션이 바뀌게 되죠. 손흥민 선수가 최전방에 있다가 이선으로 처지게 됐습니다.
선수 교체가 있었습니다.
공격에 대한 변화가 한국 대표팀은 이루어지고 있어요.
마무드 알베르트 선수가 나오고 이 번 모하마드.
지금 한국 대표팀은 좌우측 날개 쪽이 살아나지 않고 있어요. 아, 볼 컨트롤이 나빴어요. 자, 상대는 이미 다 들어와 있거든요.
자, 상대를 좀 많이 뛰게 할 필요 있어요. 좌우쪽으로 연결을 시켜놓고 이민이 진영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무리하게 가운데로 넣으면 끊깁니다. 측면으로 무리하게 넣다가 끊기면 이거 보세요. 자, 그래도 상대 수비가 많거든요. 측면으로 줘서 일 대일 싸움을 시키는 게 좋습니다. 자, 일 대일 돌파를 손흥민. 그렇죠. 지금 요르단이 체력적으로 좀 급히 떨어지는 그런 현상이거든요. 지금 나오질 못합니다. 측면 쪽으로 조금 전처럼 돌파를 하는 게 좋았습니다. 측면 쪽으로 손흥민에게 다시 주고요. 일 대일 싸움을 붙이는 거예요. 후반 어, 경기가 중단되기 전에 측면 쪽에서 한국이 공격을 해서 크로스를 했을 때 그때 어, 요르단 선수의 손에 맞은 것이 아닌가. 어, 지금 저희들이 앉아있는 좌석에서 그렇게 보였거든요. 어, 저것은 브이에이아르 하는 레프리가 주심에게 신호를 준 겁니다. 주심은 못 봤다는 얘기죠. 음, 지금 화면상으로 말이죠. 헤딩을 하러 들어오는 한국 선수에 의해서 팔이, 팔이 밀쳐지는 그런 상황이 됐거든요. 어, 그러니까 손에 맞질 않았다고 주심이 판단을 했어요.
어깨 맞았어.
음, 노 페널티입니다. 어깨 쪽에 맞는 판단을 레프리가 했어요. 어, 물론 경기에서 뛰고 있는 한국 선수들이 손에 맞았다면 더 가까이 있는 선수들이 어필을 했었겠죠. 십삼 분 정도로 보는데요. 체력적인 부분이 상당히 양팀은 부담이 있고 요르단은 교체 없이 지금 뛰고 있기 때문에 한국 선수보다는 상당히 발이 무뎌질 수도 있어요. 중앙 쪽보다는 측면 쪽으로 줘서 일 대일 싸움을 붙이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자, 설영우. 그렇죠. 자, 측면 쪽으로 좋아요, 지금. 자, 일 대일을 해야 됩니다. 올리고. 아, 요르단은 열한 명이 다 내려왔는데 끊으면 역습한다는 것을 벌써 생각들 하고 있을 거예요. 자, 많이 뛰게 하는 거 좋아요. 다시 여-, 열어주고요. 그렇죠. <laughs> 요르단 선수들이 지금 기동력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역시 측면 쪽으로 가야 됩니다. 손흥민. 커버 플레이가 없으면 일 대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커버가 없으면 파울을 벌질 않네요. 요르단도 이제 교체를 합니다. 두 선수를. 요르단도 이제 체력적으로 한계가 왔다는 것을, 어, 인식을 한 거죠. 팔십팔 분 후반전 사십삼 분 정도 흘렀거든요. 어, 지금 경기가 중단됐던 시간까지 하면 약 오 분여 정도 시간이 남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주심은 교체하는 선수 빨리 나가라고 하죠. 지금 요르단은 두 명의 교체를 시도를 하는데요. 두 명의 선수가 모두 미드필더입니다. 승부를 건다는 얘기죠. 지금 남아있는 시간 동안 요르단은 역습을 하는데 기동력이 떨어졌었거든요. 미드필더를 두 명을 끼워놓는다는 것은 남은 시간 역습을 해서, 자, 찬스입니다. 빠르게 가야 돼요. 빠르게 가야 됩니다. 설영우 올라가야죠. 반대편에.
결정적인 찬스였는데요. 손흥민 완전히 수비가 무너졌었거든요. 좋은 패스예요. 완전 수비를 무너뜨리는 힐 패스가 들어갔는데요. 손흥민 전광판 시계는 팔십구 분 사십일 초, 사십이 초로 갑니다. 자, 볼이 정지되어 있는 세트피스. 우리는 키가 큰 센터백이 들어갔어요. 지금 두 명의 선수가 넘어졌는데요. 아주 지능적으로 반칙을 유도하네요. 등을 지는 상황으로 끌고 갔어요. 이번에 만약에 경기가 끊어지지 않았으면 한국 대표팀 위기를 맞을 뻔했어요. 이제는 정신력 싸움입니다. 요르단은 미드필더 두 명을 교체 투입했다고 그랬죠. 역습을 하겠다는 의도입니다. 손흥민 선수를 빼주네요. 오현규 선수를 집어넣습니다.
대한민국 팀의 선수 교체가 있었습니다. 칠 번 손흥민 선수가 나오고 이십삼 번 오현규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손흥민 선수도 역시 체력적인 부분에 대한 것을 벤치에서 계산한 것이죠. 오히려 조금 더 일찍 뺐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어요. 어, 전체적으로 지금 한국 선수들이 스피드가 떨어져 있는 그런 아쉬움이 있거든요. 한국 선수들이 유럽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홈 경기이긴 합니다만 시차와 또 비행거리 여러 가지로 한국 대표팀도 체력적으로 부담을 갖고 있는 것은 틀림없어요. 경기는 종반으로 흐르고 있고요. 오! 큰일 날 뻔했어요. 한국 선수들이 경기 전반에 어, 지금 급격히 체력이 떨어지는 문제, 그리고 교체돼서 발이 맞질 않아서 경기에 대한 효율성이 떨어지는 것이 오늘 경기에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역시 공격 방향을 측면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요르단의 밀집 수비에 대한 지금 볼을 가진 선수가 줄 곳이 없는 것이 그렇게 이제 버-, 어, 나타나거든요. 야, 또, 또 지금 패스 미스가 나오고요. 오늘 비기게 되면 한국 대표팀은 홈에서 갖는 두 경기에서 승점 이 점밖에 벌지 못하는 아주 비효율적인 경기를 했다라고 평가를 받을 수 있어요. 좋아요. 지금 전광판의 시계는 멈춘 지가 꽤 됐습니다. 스로인이에요. 자, 흘러나오는 볼에 대해서 한국 대표팀 끝까지 볼에서 시선을 띄면 안 됩니다. 자, 이제 올려놔야죠. 아, 너무 낮아요. 저것은 심판이 말이죠. 고의적으로 볼이 구르는 상태에서 저러면 파울을 주고 간접 프리킥까지 줄 수 있는 겁니다. 경기 끝납니다. 오늘 경기 결과 홈팀의 입장에서 보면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경기로 정리할 수 있겠죠. 오만과 요르단 경기 두 경기를 이기면 월드컵 본선행을 결정지을 수 있다라고 희망을 가졌던 축구 팬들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아쉬움이 많이 남는 오만 요르단 경기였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죠. 요르단 경기에서도 한국 대표팀은 공격에 확실한 전술적인 특징이 없었다는 것을 꼬집을 수가 있겠고요.
관중 여러분, 이천이십육 피파 월드컵 아시아 삼 차 예선 대한민국 팀과 요르단 팀의 경기는 일 대 일로 종료되었습니다.
특히 한국 선수들이 유럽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이 한국에 와서 뛰면서 체력적인 부담이 현저히 후반전에 떨어지는 문제점도 오만전과 마찬가지로 요르단 경기에도 나타났다는 것이죠.
관중 여러분, 태극전사에게 박수를.
한국 대표팀 홈에서 두 경기에 대한 승점 이 점으로 끝난 것에 대해서 홍명보 감독도 반성을 해야 됩니다. 한국 대표팀에 대한 전술적인 색깔, 그리고 교체 타이밍, 교체된 이후에 선수들의 경기 컨디션을 상승 모드로 끌고 올라가지 못하는 아쉬움. 한국 대표팀이 월드컵을 가는데 한국 대표팀이 불안하다. 전술적으로 완성도가 떨어진다. 그리고 공격의 날카로움이 현저히 떨어진다. 그리고 수비에서의 조직력도 요르단 오만 경기 때 다소 아쉬움이 있었다는 그런 정리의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경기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한국 대표팀의 경기력은 기대한 것보다는 너무 저조한 경기를 펼쳤다고 저는 비판합니다. 축구 경기력에 가장 중요한 체력적인 면에서도 홈팀의 이점을 살리지는 못했습니다. 두 번째는 축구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전술적인 부분에서도 상대를 제압할 수 있는 한국 대표팀의 색깔이 없었던 겁니다. 세 번째는 한국 대표팀이 골을 넣을 수 있는 골마우스 지역에서 날카로운 공격의 패턴에 대한 세밀함이 떨어졌던 것도 한국 대표팀의 약점이었습니다. 한국 대표팀의 체력 부분에 대해서 경기 중에도 짚었지만 해외파가 많다 보니까 한국에 와서 체력적인 부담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변명을 할 수 있지만 홈에서 승점 이 점밖에 거두지 못한 두 경기에 대한 것은 홍명보 감독을 포함해서 한국 대표팀은 비판에서 자유롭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경기에서 양민혁, 양현준, 그리고 오세훈, 오현규, 오세훈, 오현규 선수는 뒤늦게 교체가 됐습니다만 양민혁과 양현준 선수가 교체 투입되고 나서 한국 선수들이 발이 맞지 않는, 다시 얘기해서 전술적인 완성도가 떨어졌던 것도 교체에 대한 전술적인 부분에서도 실패를 했다고 꼬집을 수가 있을 겁니다. 한국 대표팀 두 경기에서 승점 이 점밖에 거두지 못한 것은 앞으로 남은 경기에서도 한국 대표팀의 정신적으로 그리고 경기력에도 상당히 부담을 줄 수 있는 아쉬움이 컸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승점 이 점을 보내는 한국의 두 경기, 이것은 홍명보 감독에 대한 비판의 수위를 높일 수 있다는 정리의 코멘트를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제 입중계를 얼마나 기대를 많이 하셨습니까? 답답한 경기만큼 오늘 중계방송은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수원 빅버드 스타디움에는 사만 명이 넘는 대관중이 오면서 통신 사정이 좋지 않아서 오늘 연결이 되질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현장에서 목이 쉬도록 녹화를 한 것을 편집을 잘해서 여러분들에게 입중계의 흥미로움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신문선의 골이에요의 방송은 더욱 성장하고 더욱 시청자들과 호흡을 같이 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대한민국 축구가 답답한 것처럼 오늘 신문선의 골이에요도 통신사정이 답답해서 죄송한 마음을 전합니다.